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이 바뀌면서 중장년층보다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에게 더 인기가 많아진 모델입니다. 바로 현대에서 나온 쏘나타 디엔팔 차량입니다. 쏘나타 디엔팔의 디자인은 크고 대담한 볼륨감을 주고 있으며 날렵한 엣지가 특징인데요. 특히 사이드 캐릭터 라인이 시각적인 입체감을 강화시켜 볼륨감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편의 장비를 제공하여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금액으로 약 천이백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조사 에이에스 살아있고요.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쏘나타 디엔팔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죠. 홈페이지 메인 화면 보시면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엠비씨 경제매거진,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입니다. 밑에는 제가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 나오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서 고르셔도 돼요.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고요. 당연히 화물차도 있습니다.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한마디로 믿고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할 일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해 드렸죠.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 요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도 나눠져 있죠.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 차는 국산차죠. 쏘나타 그러면 국산차 클릭하시고 제조사의 현대 모델에서 쏘나타, 세부 모델에서 쏘나타 디엔팔을 찾으셔야 됩니다. 밑으로 쭉 내리셔야 되죠. 여기 있죠? 쏘나타 DN8, 옆에는 등급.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요거 있죠? 빨간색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됩니다. 여시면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내 상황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삼백이십삼 대나 나옵니다. 이 중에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 있다 그러시면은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해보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쏘나타 DN8 사진 나오고요. 밑에는 판매자 정보, 당연히 제가 나와야 되겠죠. 밑에는 주요 옵션상 밑에 보시면 큼지막하게 쏘나타 디엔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팁을 드리자면요, 일단 뭐 당연히 외관 컨디션이 어떤지, 색상이 어떤지, 뭐 디자인은 어떤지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가죽 컨디션 어떤지 보시고, 옵션은 뭐가 들어가 있는지, 전자식 계기판이 있는지 없는지, 미디어 사이즈는 얼마나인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컨디션 잘 보이죠? 자, 내비게이션 잘 보실 수가 있고 옵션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성능 기록부 보시려면은 밑으로 끝까지 내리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까지는 잘 오시는데 여기서 전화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야 보실 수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를 다 봤다 그러시면 좌측 화살표 나가시고, 다른 차종이 보고 싶다 그러시면 화살표 있죠? 요거 화살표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이 화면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뭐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DN8, 어, 디엔팔이 이천십구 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검색하니까 우리 수원에 이백구십구 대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지금 금액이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잖아요. 요것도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순, 싼 순으로 나열을 하는 이유는 중고차 구매하실 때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되는데, 간혹 보시면 정말 무리해서 풀 할부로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구매 당시에는 이거 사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한 번 더 고민해 보세요 이렇게 말씀해 드리는데, 아 정말 아쉽게도 이분들은 이 차가 너무 갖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런다고 해서 제가 뭐 무조건 사지 말라고 뜯어 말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자, 그래서 구매를 하시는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간혹 이분들이 갑자기 저한테 차를 팔아달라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말씀해 드리는 거고요. 솔직히 이 차량을 팔고 싶어도 팔질 못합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분들이 대부분 그 이전비 있죠. 이전비도 여기 그 캐피탈에 포함시키고요. 그리고 여윳돈까지 포함시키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자, 이거를 팔려면 최소 오백에서 천만 원 이상을 갖고 와야 돼요. 현금으로. 이 캐피탈을 끌려면요. 근데 이분들은 당장 이 돈이 없는 거예요. 상황이 안 되니까 월 할부금도 못 갚으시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팔려고 하시는데, 그래서 결국에 나중에 보면은 이 캐피탈사로 이 차를 뺏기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피해액은 더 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간혹 댓글에 보면은 야, 이게 연식이 이십 년식인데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 사고 있고 이런 차량을 소개시켜준다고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런 분들은 악플 다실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가시면 돼요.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동일하거든요. 비싼 순으로 또 나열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구구구 이런 것들은 계약금이 들어왔거나 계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일단 연식이 좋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아요. 두 번째로는 최상의 트림입니다. 트림 좋고 사고 없고 에이에스 잔존까지 살아있어요. 자, 이런 조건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금액 보세요. 이천만 원대 후반에 형성되어 있어요. 능력 되시는 분들은 이거 사셔야 되시고요. 만약에 나는 중고차 필요 없다, 능력 된다 그러시면 당연히 신차로 가셔야죠. 하지만 제가 저렴한 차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충격적인 거는, 자, 키로수가 이렇게 많고 사고가 있다고 해도 이런 차량들이 소화가 된다는 거예요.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괜히 악플 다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싸요. 천이백십만 원짜리가 이 차량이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이에요. 세이프 식스, 오, 그래도 되네요. 세이프 식스 지금쯤이면은 어떤 건지 알고 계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전에 우리 성능기록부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한 달 이천 킬로미터까지만 됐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세이프 식스 보증보험 가입이 돼 있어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와, 대박이죠. 누가 소모품까지 에이에스 해주나요? 금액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싸죠. 천이백십만 원. 이십 년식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대박입니다. 하지만 보이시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아요. 자, 첫 번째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두 번째, 성능 한번 볼까요? 저도 아직 성능 안 봤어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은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사고가 뭐 한두 군데가 아니고 많이 있어요. 물론 껍데기긴 하지만 많이 있고, 특히나 요거 있죠? 인사이드 패널 판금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십이 번 있죠? 십이 번 사이드 멤버, 여기까지 들어가면 좀 문제가 또 있다고 보셔야 되고, 가장 큰 문제는 휠 하우스 십삼 번, 요게 가장 큰 문제죠. 엔진 쪽 앞쪽이죠. 자, 보신 그대로 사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입니다. 어, 그래도 누유 상태는 뭐 불량, 미세누유 찍힌 곳은 그죠? 보이시죠? 볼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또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일단 쏘나타 디엔팔이라서 디자인 이쁘게 잘 빠졌어요. 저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있고 수리도 전반적으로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수리 외관을 볼 때는 요 단차를 보셔야 되시거든요. 요 단차 있죠? 트렁크 단차, 휀다 단차, 문 단차. 간혹 보면은 수리가 엉망으로 돼서 이 단차가 벌어지는 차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수리는 완벽하게 끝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휠기스 없고 타이어 트레드 이 정도면은 뭐 제가 봤을 때 오십, 육십 퍼센트 이 정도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야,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크루즈 기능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각종 안전사항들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연동이네요. 블루링크 연동이고 하이패스 있어요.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입니다. 저렴한 차량이죠. 저렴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죠. 사고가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장점은 불량 찍힌데 미세누유 찍힌데 없죠. 여기 보시면 다 양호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두 번째로는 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수리 잘 끝났어요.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있고 수리 잘 끝났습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 실내 컨디션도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죠? 나쁘지 않죠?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각종 안전사항도 들어가 있죠. 하이패스, 블루링크 연동되어 있죠. 트렁크 공간도 깔끔해요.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천이백십만 원이고요. 자, 세이프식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 에이에스 되는 겁니다. 대박이에요. 중고차 이런 거 없어요. 이런 옵션 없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이 차량 또 댓글 달리겠죠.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 자, 이 사고 있는 차 이거 누가 사가냐, 이런 차를 저, 이런 차를 왜 소개시켜주냐 이렇게 하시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이 차 팔린다니까요. 정말로 팔립니다. 왜? 금액이 싸잖아요. 싸니까 팔리는 거예요. 물론 뭐 이 차량 말고요, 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 있죠. 이런 차량들도 중고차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모르실 거예요. 하지만 구매 경험 있으신 분들, 아픔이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분들이 뭐 잘 모르시니까 이제 타 업체에 가서 중고차를 구매하세요. 하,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성능에서 된다고 했는데 막상 까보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보면 안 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점이에요. 자, 이것 때문에 이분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억울한데, 분한데, 뭐 일, 이십도 아니고요. 뭐 몇천만 원 썼는데, 자, 고소를 하시게 됩니다. 법으로 고소를 하게 되세요. 자, 근데 고소한다고 끝이 아니죠. 자, 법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끝나는 거 아닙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최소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상 걸려요. 자, 그 다음 뭐가 필요하죠? 내가 법에 지식이 없어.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아니, 여기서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변호사비도 있잖아요. 최소 삼백, 오백, 천 이상이에요. 천 이상. 아, 좋다 이거야. 그 긴 시간, 이 비싼 변호사비 투자해서 내가 백 퍼센트 승소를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건 팩트는 내가 백 퍼센트 승소를 했다고 한들 내가 쓴 변호사비, 내가 쓴 차값, 이거를 백 퍼센트 보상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자, 이 사실을 나중에 알았을 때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분들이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는데, 참, 일개 유튜버가 법에서도 안 된다는 걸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립니까? 물론 이 친구들이 범법행위 저질렀어. 그러면 제가 도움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도움을 못 드리는 거고요. 이 피해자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야, 진짜 중고차 잘못 샀다가 내가 딜러 잘못 만났다가 이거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다. 너무 억울하고 분하다. 자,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믿을만한 업체가 중요하다고 제가 영상에서 늘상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요. 가만히 보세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팩트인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 사란 얘기는 아니에요.
혹시라도 나중에 중고차 필요하실 때 최소한적으로 저한테 전화 한 통만 주시더라도 이렇게 머리 아프게 싸울 리는 없다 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칠만 킬로미터 아래로 총 몇 대가 있는지 보면은 백오십팔 대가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휘발유죠. 휘발유로 검색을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 백이십삼 대가 있습니다. 제 영상 이 서브 채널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 선호하는 거 아시죠? 자, 이 차량들이 아무래도 제가 지금까지 차량을 판매하면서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차 있죠? 이런 차량들 물론 많이 팔아봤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컴플레인 횟수가 많았어요. 하지만 반대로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 있죠? 이 차량들은 그만큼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컴플레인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 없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해 드렸지만 저는 몇 프로 안 되는 확률마저도 에이에스를 해주고 있다. 이게 팩트인 겁니다. 이 중에서도 정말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자, 다섯 대를 제가 엄선엄선해서 골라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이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 트림, 장점이죠. 스마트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 스마트 크루즈, 내비, 후방 카메라, 상태 최상, 여성 운전자분이 운전하셨다고 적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육십만 원이고요. 이십 년식이고요. 아, 보이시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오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만큼 컨디션이 좋다는 얘기겠죠? 성능 보겠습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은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나 프레임 있죠? 뼈대? 뼈대 데미지 없으면 괜찮아요. 반대쪽에는 단순 판금, 단순 교환조차도 없고요. 자, 불량 찍힌 데 없죠? 미세누유 찍힌 데 없죠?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하나도 없어요. 퍼펙트해요. 이쪽에는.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요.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감지기 달려 있습니다. 자, 후면도 깨끗하죠? 실내 한번 볼까요? 가죽 컨디션 완벽합니다. 너무나도 깨끗해요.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기본 탑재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퍼펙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디자인 보세요. 디자인. 외관도 외관이지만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백십이만 원치가 들어가 있는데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백삼십팔만 원. 어, 요게 백삼십팔만 원짜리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 원 칠십사만 원짜리 반자율 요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핸들 깨끗하고요. 추가 옵션이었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오만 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스마트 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미디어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 하이패스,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이 정도면 칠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이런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너무 깨끗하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백삼십팔만 원짜리 이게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엔진 룸 상태, 타이어 트레드 어우 너무 좋죠. 성능 보여드릴게요. 자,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불량도 찍힌 데 한 곳도 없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 이백십이만 원치나 추가 옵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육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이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 트림. 장점이죠. 무사고고요. 금연 차량이네요. 추가 옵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앞좌석 통풍 있네요. 뒷좌석 열선까지 스마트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신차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십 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어마무시하게 짧아요. 백 퍼센트 실키로수예요. 제가 보증해 드리는 겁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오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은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정말 아쉬운 휀더 반대쪽이죠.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전혀 지장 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 반대쪽에는 단순 판금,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불량 상태 보고 계신데 다 양호라고 찍혀 있죠? 없죠. 오른쪽에 다 없죠. 양호, 없음, 적정, 없음, 양호, 그죠? 다 찍혀 있습니다. 정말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 광 상태 잘 나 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핸들에 요거는 이게 가죽이 벗겨진 건지 뭐가 묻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만약에 오시면은 제가 한번 자세하게 봐드릴 거고요. 만약에 문제가 된다 그러면 제가 이거 복원해 드릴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 너무 깨끗해요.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자, 핸들 상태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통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복원 가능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크루즈 기능 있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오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보이죠? 센터페시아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완벽하고요. 특히나 대시보드에 또 커버까지 씌워 놓으셨습니다. 이 차량의 추가 옵션에도 들어가 있어요. 이백이만 원치인데 어, 앞좌석 통풍, 뒷좌석 열선 육십사만 원짜리 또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백삼십팔만 원짜리, 이렇게 해서 총 이백이만 원치 추가 옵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추가 옵션 통풍 열선, 운전 조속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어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도 있네요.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전자 파킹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어요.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이 차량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추가 옵션이었죠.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어요. 휠기스 있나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디자인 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물론 호불호가 갈리긴 합니다. 하지만 가성비를 따진다고 하면은 이만한 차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차 정말 대박인 거예요, 가성비 면에서는. 자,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가죽 컨디션, 핸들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추가 옵션이고요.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추가 옵션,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추가 옵션이었습니다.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 펜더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고요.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찍히지 않는 쏘나타 디엔팔이었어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있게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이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 트림 장점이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네요. 용도 이력도 없고 내비, 후방, 차량 상태 깔끔. 자, 이렇게 적어놨죠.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 이십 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죠. 저는 이런 차량들 선호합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와 대박. 용도 이력도 없고요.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찍힌 곳 한 군데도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상으로는 뭐 퍼펙트하죠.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곳 당연히 볼 수가 없습니다. 깔끔하죠. 샤크핀 아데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달리고 있고 테일 램프 보세요. 테일 램프도 멋있죠. 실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일 열, 이 열 깨끗하죠. 이 정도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겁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육만 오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차선 이탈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백삼십팔만 원, 빌트인 캡 삼십사만 원, 이렇게 해서 총 백칠십이만 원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네요. 미디어 큼지막한 거 보세요. 너무 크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어요. 기어 노브 버튼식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장착되어 있죠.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하이패스 기본입니다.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타이어트도 이 정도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 정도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휠기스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완벽한 외관 컨디션, 완벽한 실내 컨디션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이에요. 자, 그래서 컨디션이 이렇게 좋은 것 같고요. 미디어 큼지막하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요거 장착되어 있죠. 추가 옵션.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성능 볼까요 다시? 자, 완전 큰 장점이에요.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추가 옵션 백칠십이만 원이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삼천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 패밀리 트림, 어, 트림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장점, 일 인 신조에 무사고고요. 정품 내비, 스마트 센스, 컴포트, 빌트인 캡, 추가 옵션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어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감가된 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십 년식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 보세요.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자, 성능 보면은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어요. 대박이죠. 자, 하지만 정말 아쉬운 후드 단순 교환 있습니다. 본넷 단순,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괜찮아요. 자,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요. 반대쪽에 단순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불량 찍힌 곳 한 군데도 없죠. 올 양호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정도만 해도 정말 대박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나 있는 거 보세요. 와, 정말 어마무시하게 잘 나있죠. 측면 후면 너무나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이 열도 동일하고요. 핸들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이 공기압은 없는 거라고 보셔야죠. 이 공기만 주입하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 각종 체크불 없고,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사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쏘나타 DN8 차량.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여기 또 보시면 또, 또 모양을 줬죠. 더 이뻐 보이죠. 자, 이 차량에 어마무시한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총 비용 이백삼십만 원. 자, 이거 설명해 드리면 컴포트 삼십이만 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이, 현대 스마트 센스 이 백육십삼만 원, 빌트인 캡 삼십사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총 이백삼십만 원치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는 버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 블루링크 연동이에요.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옵션이 좋으니까 패밀리 전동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기본이죠. 이 열 열선 시트까지. Walk-in device, relax 시트까지 있어요. 와, 옵션이 좋으니까는 정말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룸 상태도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괜찮죠? 많이 남아있죠. 휠기스조차도 없는 쏘나타 디엔팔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광상태 잘 나있죠. 디자인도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또 디자인도 더 이뻐 보이지 않아요? 자, 여기 포인트 줬죠. 여기 계기판 공조기 있는 쪽도 마찬가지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자, 센터 쪽도 깔끔합니다. 정말 메모리 시트에 차선 이탈 들어가 있죠. 이 열 열선 시트에 walk-in device, relax 시트까지 와, 어마무시합니다. 트림이 좋으니까 정말 편의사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일단 용도 이력 없다. 그리고 후드 본넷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 자체가 없다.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다. 불량 찍힌 곳 단 한 군데도 없다. 정말 큰 장점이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추가 옵션 이백삼십만 원씩이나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감가된 천팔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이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DN8 이 점 영 프리미엄 트림 장점, 완전 무사고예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핸드폰 무선 충전, 하이패스, 스마트키. 자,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팔백구십구만 원. 이십일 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육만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까지 살아있는 차량. 성능 보겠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일 인 신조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자, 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죠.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광이면 정말 끝내주는 겁니다. 관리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자, 후면도 깨끗하죠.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자, 실내 컨디션도 마찬가지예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와, 이거 너무 깨끗한 거 아닌가요? 그죠? 자, 이 차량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백삼십팔만 원. 어, 요게 꼭 필요한 추가 옵션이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육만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어 노브는 버튼식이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미디어 큰 거 보세요. 추가 옵션이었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열선 시트, 운전 조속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차선 이탈 전자 파킹 기본입니다. 블루링크 연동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어요. 운전 조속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진짜 깨끗합니다. 이 열도 동일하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죠. 자, 휠기스는 여기 보입니다. 휠기스 요거 백 퍼센트 복원도 가능하고요. 요거 저한테 구매한다고 하시면 제가 서비스로 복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흰색이니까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마찬가지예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쏘나타 DN8 어마무시하죠. 가죽 컨디션 보면 알거든요. 사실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자, 일 인 신조라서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찍힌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추가 옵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백삼십팔만 원어치, 자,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죠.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한테 인기가 많은 쏘나타 DN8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